아, 비파나무가 비파가 노랗게 익기 시작하네요. 살구처럼 생겼죠? 예. 아주 노란 비파가 너무 너무 이번에 주렁주렁 열렸어요. 이 비파 익어가는 것 좀 봐요. 달고 맛있어요. 바나나처럼 달고 살구, 살구 같은 맛이에요. 근데 이제 그 굉장히 건강에 좋죠. 아, 이것은 노랗게 익네요. 음, 건강에 좋고 보약이나 마찬가지예요. 비파는. 이파리 뿌리 다 이게 약 달여 마실 때도 먹고. 아, 저기도 주렁주렁 열렸네요. 이거 씨를 뱉었는데 이게 나가지고, 어, 이렇게. 어. 아이고, 탐스럽죠. 아유, 노랗게 익었어요. 이파리도 약 달여 먹을 때 하죠. 아유, 아주, 아주. 아, 참. 감사해요.